완벽하지 않은 이 땅의 교회는 서로 상처 주고 상처받을 수 있지요. 그러나 그 상처 때문에 실족한 지체가 있다면 우리는 목자의 마음으로 그 지체를 잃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누가 옳으냐를 따져서는 결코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범죄한 형제의 예를 듭니다. 만약 누군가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주님은 세 번의 기회를 주라고 하십니다. 처음엔 단둘이 만나고 다음엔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서 만나고 그래도 안 되면 교회에 말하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 하라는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왜 세 번의 기회를 주라고 하는 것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찌 보면 이는 나와 상대방 모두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사랑과 용서할 기회를 말이지요. 아울러 세 번의 기회를 통해 자신을 보라는 의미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나는 과연 그 사람보다 의로운가? 나는 그런 잘못을 누군가에게 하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는 기회를 말이죠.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알게 모르게 많은 잘못을 합니다. 다른 사람도 우리에게 마찬가지죠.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잘못은 생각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만 비난하거나 흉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도된 우리는 우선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사랑을 통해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 역시 그 사람보다 낫지 않음을 알게 될 때 사랑도 용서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서로가 서로를 용납해야 하지요. 서로가 서로를 용서해야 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모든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약은 사랑입니다. 사랑이 부족할 때 허물이 보이나 사랑이 넘쳐날 때 용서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용서의 실천으로 성경은 기도를 말합니다. 용서는 인간의 의지로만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용서는 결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가 용서할 수 있는 은혜를 준다는 겁니다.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힘, 하나가 되게 하는 힘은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그래서일 겁니다. 예수님은 교회가 합심하여 간구할 것을 권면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이 사랑의 마음으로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는 곳에 주님께서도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용서하며 서로 기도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한 주간을 삶을 살아가면서 아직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품고 사랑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감을 통해서 회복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